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모유수유 전문가가 육아에 대해 쉽게 알려드리는 아가솜 육아티비 강경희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모유양이 너무 많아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이에요. 유축을 해도 가슴이 여전히 불편하고 답답하고 수유를 해도 시원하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는 모유양이 적은 분들보다 많은 분들이 유방 통증과 유방 문제를 더 자주 겪게 되는 경우가 많아 수유를 오래 유지하는 것이 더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젖량 과다로 인해 통증과 불편함, 과연 짜내야 하는지 아니면 참아야 하는 건지에 대한 해답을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느끼는 답답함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모유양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젖량 과다는 수유모 이십 퍼센트 정도가 겪고 있는 문제인데, 모유를 참고 유축을 안 해도 유축을 해도 불편감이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모유양이 많은 사모님들은 유축을 하면 모유양이 늘까봐 시원하게 유축하기도 힘들고, 짜내지 않자니 유방은 단단해지면서 통증은 심해지고, 또 아기가 먹을 때면 강한 사출로 인해서 아기가 먹기 힘들어하게 되고, 이게 지속되다 보면 아기는 수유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유를 짜내지 않고 계속 참기만 하면 유방 안에 고인 모유가 정체되면서 유전이 생기고, 이 유전이 유관을 막아 결국 유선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피부톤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분들은 모유양이 많아도 유방 통증이 적을 수 있지만, 피부톤이 두껍고 신축성이 부족한 피부톤을 가진 분들은 모유가 조그만 차올라도 유방은 쉽게 단단해지고, 먹이고 뒤돌아서면 금방 단단해지기 때문에 더욱 힘들 수 있어요. 보통 유축을 통해 나오는 모유는 주로 뭉치지 않은 건강한 유선에서 배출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 모유양이 많은 경우에는 유선 조직이 뭉쳐있는 부분이 많아 유축으로는 만들어진 모유가 쉽게 배출되기가 힘들어 유방 안에 모유의 잔유양이 유방 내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모유가 차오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모유양이 많다고 느끼게 되고, 통증으로 인해 모유를 과다하게 비우다 보면 기능이 좋은 쪽의 유선 조직은 자극으로 인해 모유를 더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엄마를 더욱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상담실에 오시는 사모님은 통증으로 수유 후에 시원해질 때까지 유축을 계속하고 모유양이 과도하게 생성되었는데 네 시간만 유축을 안 하면 양쪽에서 사백 밀리리터 이상 배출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정체된 모유를 모두 짜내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지금 내 유방 안의 상태가 어떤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모유양을 조절하기에 앞서 먼저 해야 할 일은 유방 관리로 뭉친 부위를 부드럽게 만들어 유방 순환이 잘 되도록 하여 만들어진 모유가 잘 배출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유양을 조절하려고 해도 유선 조직이 뭉쳐있거나 유관이 막혀 있으면 유방은 여전히 단단하고 불편함이 계속되는 거예요. 마치 고속도로가 막혀 있는데 차만 몇 대 줄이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유양이 많은 경우 수유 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유 간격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유방 통증이나 단단함 때문에 아기에게 너무 자주 수유해왔다면 최소 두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의 수유 간격을 유지해주세요. 너무 자주 수유하면 오히려 모유 생성이 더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젖유를 유축하는 방법이에요. 수유 전 유방이 단단하거나 유방압으로 인해 사출이 강해 아기가 사레가 자주 걸리거나 변에 거품이 많고 잦은 설사를 하는 경우에는 수유 전에는 일에서 이 분 정도 손유축이나 유축기를 이용해 앞부분의 모유를 미리 빼내준 후에 수유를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기에게 후유를 더 많이 먹일 수 있어 유당 과다 섭취를 예방하고 소화 문제도 개선됩니다. 세 번째는 반중력 수유 자세입니다. 아기가 본격적으로 빨기 시작할 때 여러 줄기에서 빠르게 나오는 모유 때문에 사레가 잘 걸리고 공기를 많이 삼키게 됩니다. 이럴 땐 젖도는 느낌이 들면 아기와 함께 몸을 뒤로 기대어 수유하면 중력 반대 방향으로 유속이 조절되어 사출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머리를 가누기 힘든 아기는 풋볼 수유 자세보다는 요람식 수유 자세로 수유를 하면서 아기 머리를 좀 높여서 수유해주세요. 또 아기가 어느 정도 머리를 가눌 수 있다면 엄마 허벅지 위에 앉히듯 상체를 세워 수유를 하면 유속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모유의 양에 따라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한쪽 유방만 충분히 수유하기입니다. 예를 들면 여섯 시간 동안은 오른쪽 유방만 이에서 삼 회 수유하면서 왼쪽은 단단하게 정체시켜서 생산을 줄이는 거예요. 여섯 시간 이후 단단해진 왼쪽 유방을 유축기로 가볍게 비워 편하게 해준 뒤 이번에는 왼쪽만 여섯 시간 동안 수유를 하고 오른쪽은 정체시키는 방법으로 교대로 반복을 합니다. 며칠 동안 여섯 시간씩 정체를 해도 유방이 불편하지 않다면 그 다음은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많게는 아홉 시간까지 정체시키는 시간을 늘려 한쪽 유방만 수유하는 방식으로 모유양을 조절해 보세요. 이 방법은 보통 이 주 정도 꾸준히 진행을 하면 모유양을 줄이고 아기도 편하게 먹는 방법으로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단 이 방법은 모유양이 많아 한쪽만 먹어도 충분한 경우 적용시키고요. 유방 통증이나 염증 증상이 없이 유방이 건강한 경우에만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은 유축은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불편하다고 매번 시원할 정도로 유축을 하면 유방이 자극이 되어 모유를 더 많이 생성하게 됩니다. 정말 불편할 때만 편해질 정도로 최소한으로 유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냉찜질로 울혈을 완화하는 방법입니다. 유방이 단단하거나 불편할 때는 수유 직후에 냉찜질을 해주면 붓기와 울혈 완화에 도움이 되고 모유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야간 수유 시 한쪽 유방만 수유하기입니다. 모유가 가장 활발하게 생성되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 사이에는 한쪽 유방만 수유해도 충분하다면 반대편은 수유 없이 정체시켜 생산을 줄이도록 유도해주세요. 또한 아침 수유 전에는 유방의 사출을 조절하기 위해 반드시 가볍게 유축을 한 후에 수유를 시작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모유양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던 마음이 조금은 정리되는 느낌이 드셨다면 좋겠어요. 모유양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그만큼 엄마의 몸도 많이 힘들 수 있어요. 무작정 짜내거나 무작정 참기보다 내 몸과 아기의 상황을 잘 파악해서 맞춤형으로 조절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우리 아기 상황은 좀 다른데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모유수유와 육아로 지친 모든 엄마들에게 따뜻한 힘이 되는 채널 아가솜 육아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